벌bee&본소입니다. 자, 오늘은 와이 그냥 사람 사람입니다. 오늘은 사람을 모시고 게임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모드가 있죠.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 한 판 정도 해봤거든요. 진짜 이거 점프 점프 이거 맞아요? 이거? 이게 좀 아닌 것 같아. 점프 패드.
와.
점프 패드 좀 이거는 쓰레기인 것 같아.
점프 패드 진짜 현질템으로 진짜 절대 나오지 마라.
음.
열쇠 세 개, 열쇠 세 개 딱 맞다.
열쇠 뭐 세 개야 그게.
열쇠 세 개면 충분하지. 점프력도 있고.
그런가? 아, 열쇠 세 개겠냐고.
비가레나 가시죠.
이거래나요?
가시.
아, 근데 첫 번은 뒷방, 뒷방, 큰 뒷방, 큰 뒷방, 그렇지.
아, 그냥 대빵 하자, 대빵. 대빵 하자.
음.
대빵.
야, 이거 봐봐.
야, 우리 불로 갈래?
불?
내, 내 플레이어
야, 화염병 받아.
어. 가자. 몸무게 절대 들지 마.
응.
화염병만 꽉 채웠어.
나 화염병 꽉 채웠지.
할 수 있어.
근데 백팔 렙이랑 백칠십사 렙은 잘하는 것 같은데. 어? 떴다. 야, 나 죽었어.
괜찮아. 나 잘해. 너 잘할 수 있어, 이거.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플레이어, 이 근데 이게 좀 라이벌이 고퀄이 돼가고 있어요. 아, 사람님의 무빙 어떻습니까?
아니, 오, 한 발 남았었는데!
와.
나 진짜 안 맞은다? 와, 진짜.
어, 나도 안 봐줄래? 알피지 탄탄, 쇼티, 그리고,
연마탄 전사. 난 삼탄.
그리고 화염병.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
오케이!
저격 들었는데? 어, 또!
괜찮아, 내가 이겼어. 왜, 왜, 왜? 야, 저격!
저격, 저격, 저격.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이걸 조준을 안 하고 그냥 헤드 딱 쐈는데?
오, 저격을 네 개 들었어?
야, 이 사람 저격 잘 쏜다. 나 오토 껐나? 어, 오토 꺼. 나 오토 왜 자꾸 켜져 있지?
알.
나 오토 킨 적이 없는데. 저기 좀 소리 좀 줄여주실.
겁나 고수다. 에이, 씨포 이거.
오오오, 농락을 해? 농락을 해?
이거 맞아요, 이거? 와, 이거 맞아?
오, 가방 조심, 가방 조심.
야, 이 사람 진짜 잘 쓴다. 씨포. 아, 씨포래. 저격 잘 쓴다.
오케이.
오! 환상적인 에임.
와, 어디 가셨노?
오케이, 맞았다.
야, 이걸?
우와.
잠깐만요.
와. 아, 티빙 왜?
<laughs> 그냥 재미있잖아.
인성. 인성 뭐야.
<laughs> 재밌잖아.
뭐가 재밌어?
재밌으면 됐지.
난 일도 안 재밌는데.
재밌으면 됐지.
재미가 없다고, 난.
난 재미있어. 어? 현질템, 현질템 사기잖아.
아, 근데 모아서 살 수, 모아서, 근데 여기서 수류탄이 사기인데?
수류탄 발사기.
아, 소리 좀 줄여. 시끄러워 죽겠네, 이거.
내가 줄이는 게 아니라. 아니, 이 사람은 현질을 하시네?
현질이 아닐 수도 있지.
현질을, 아, 그렇네.
나같이 열쇠를 모아서 살 수도 있지.
그래, 구급상자는 내가 칭찬하지.
어!
수류탄 발사기를 다섯 개 들었는데? 야, 너 구급상자 들어.
수류탄은 좀. 그? 음, 알겠어. 나 그럼 치산 조합으로 간다.
근데 총알 낭비해도 되는 게 지금 내가 본무기를 네 개 다 들었거든. 어, 가방 소리 내는 거네.
아, 안 맞았어.
잠깐만. 뭐지? 뭔? 어, 나 오십 댐 둘 다 입혔어. 백 댐만 있으면 돼. 진짜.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입었어.
야, 상자 활 조심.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플레이밖에 없다.
오케이, 한 명, 한 명.
잠깐만, 잠깐만. 나, 나,
폭방 때려, 폭방 근접.
이거 없어, 나 이제.
가방도 없어?
어, 가방도 없어. 나 플레도 없어, 플레도 없어, 플레도 없어.
참 안 되네. 아니, 본무기를 하나 들어야지, 뭘. 어, 활 조심, 활 조심.
근데 이 사람 현질 아니잖아.
어.
수류탄 아니잖아, 이 사람. 뭐야.
어, 술탄이란.
어디서 날라오는 게야? 왔다.
잠깐만. 아, 나 씨포 다 썼다고!
와, 화면. 야, 본무기 들읍시다.
본무기는 하나 들어야겠다. 주무기는 하나 줘야 돼.
주먹?
주먹?
아, 섬광 써야 되는데. 저격, 저격! 근접 저격. 나쁘지 않잖아.
넌 뭐야?
야, 이 사람 나갔다. 이 사람 아무것도 안 움직여서 한 방에 죽였어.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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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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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여기, 여기 내가 처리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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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티배깅을 해? 아.
아니, 안 했어! 뭔 소리야.
아니, 상대가 했잖아.
아, 티비 상대가 있지. 섬광 쓰자. 짜증나는 섬광.
짧은 나지. 상관은. 아니, 소리 좀 줄이라고. 너무 시끄러워.
괜찮다니까.
야, 내가 안 괜찮아.
잠깐만. 연막. 연막 안에 들어가.
아, 아, 나 플레 썼는데 연막 때문에 녹았어. 야, 어디야?
아, 플레가 위험하네.
어디야?
저기다. 저기, 저기.
나, 나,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어, 나도 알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어, 저기 있다고? 어!
너 뭐하니?
어! 몰라. 어, 티비인데? 어, 열쇠 삼십 개니까 뭐 살까?
아, 음,
어, 삼십오 개네, 그러네.
몰라.
모아서.
근데 이 사람, 와, 잘한다, 이 사람.
어, 나도 이제 못 참아. 화염 쓴다.
과연? 음. 다섯 개로 스프레이 써?
다섯 개 이- 스프레이 있어.
응. 아, 있어?
왜요? 응.
아, 자, 그럼 이거 마, 막판으로 하고 끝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할까?
오케이.
뭐 할까, 마지막으로.
잠깐만.
근데 이거 가능하지 않아. 앵커 하자, 마지막으로.
무기 장식.
근데 잘해야 된다, 이거.
오케이. 뒤로. 하나는 어딨지? 잠깐만.
최근에 최근에 나 공부하고
연막, 레필. 어, 그냥 해. <laughs> 괜찮아. 화염병 쓰면.
화염병이 뭐 얼마나 좋아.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우리 집에서 자니까 더 좋다.
음.
이 사람은 사람입니다.
네.
이 사람은 사람입니다.
어, 뭐야? 갑자기 변했잖아?
건설 밴, 건설 밴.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전장 오케이. 너 무기 밴 하나만 골라?
어? 뭐야, 이건?
이거 랭크. 점프 패드는 근데 나한테도 도움이 돼? 점프 패드는 솔직히. 너 왜 미니건 밴해 갑자기?
안 돼?
스프레이
이건 뭐야, 근데?
낫 구급. 아, 여기서는 이거 랭크야. 이거 지면은 지면 안 된다. 이거 뭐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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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와, 핵을. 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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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아, 씨.
아, 뭐야, 왜 이, 삼, 일 인칭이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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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핵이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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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S. 잠깐만, 나 신고 좀 할게. S, S, S.
어떻게 신 거야?
잉크. 어, 지금
아니, 이거 삼 인칭은 어떻게 바꿔?
R.
왜? 왜?
핵. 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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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 뭐냐고!
아, 이 사람 핵이라고, 핵.
왜, 무슨 애,
아, 그냥 순간이동 핵, 이거. 순간이동 핵.
아니, 뭐냐고!
순간이동 핵.
어, 무기전환 스위치가 나와. 나 뒤쪽으로 가야 되겠다. 뒤쪽으로 계속 해야 돼. 어, 뭐야! 다른 데로 쏘는데 맞았어.
그니까, 그거 핵이라니까?
아, 아, 그냥, 그냥, 이 사람이 쏘는 건 다 맞아, 근데.
그니까, 이거 핵이라고.
나, 핵을 이렇게 만나노?
와.
이기자.
어떻게 이겨. 어처. 야, 근데 이거 얼음광선으로 맞추면 끝 아니야?
어, 봐봐! 저 사람 핵이야. 지금 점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그니까.
아니,
얼음광선 맞췄어. 아야, 얼음광선도 움직여. 아야, 야, 얼음광선도 쓸데가 없다. 아니, 야, 얼음광선 썼는데 얼음 맞았거든? 근데 움직여, 얼음이.
아니, 이런,
이런 핵을 만나가지고, 아, 랭크만 깎였네. 아,
이런, 아니, 그냥 해. 뭐?
아이씨.
<laughs>
아, 핵을 왜 만나냐고.
아니, 내 캐를.
억까잖아, 억까.
아, 이렇게 겨, 된 경기상 한 판 더 해야 되겠다.
어?
어쩔 수 없잖아. 지금 핵을 만났는데.
막, 아이, 아이, 근데.
핵이 뭐야? 핵?
나쁜 거.
나쁜 거야, 나쁜 거.
어.
이 사람은 사람 동생입니다.
<laughs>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당신 여보 맞아요?
게이세요?
아니요, 여보 아닙니다.
핵 나쁜 거 아닌데.
핵 나쁜 거야. 엄청나게 나쁜 거야.
핵폭탄도 나쁜 거, 핵도 나쁜 거야, 저기요.
핵이 뭐야?
그러니까 핵이 그냥 그 핵 존재 자체가 나쁜 거야.
핵이 뭐냐고.
핵? 안 좋은 거.
엄마 핵이 뭐야? 핵이 무기야?
어?
핵이 무기야?
무기겠어?
뭐 모기야.
무기 무기.
무기 아니고.
아니 무기 아니야.
그건 뭐야?
막 게임에서 이상한 거 쓰는 사람들이야.
응, 이상한 거 쓰는 사람이야. 뭐 매칭이야. 아, 나 매칭을 안 했구나.
아니, 한 판 해!
매칭을 안 했구나.
빨리 해!
나 매치, 매칭한 줄 알았어.
일 대일 뜨자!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아, 그래? 허브. 허브로 가서. 어. 마지막, 마지.
허브가 뭐야, 근데?
허브?
응.
홈으로 돌아가는 거.
허브는 나 처음 들어봤어.
뭘 사람들이 많은 본소? 이렇게 있는 거. 야, 무, 무기도 다 무작위.
오케이.
모든 것이 다 무작위. 스플래시. 응.
모든 것이 다 무작위라고?
응.
오케이.
어, 나 저격?
아니, 너 무작위 진짜 맞아?
나 무작위 돌렸는데? 어, 근데 나 좋게 나왔다. 선택 안 했지. 선택하네, 얘.
아니, <laughs> 선택하자, 그냥 무작위 말고.
아니, 무기. 무작위 돌렸어. 아, 근데 저격소총, 이거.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뭐야, 얘 뭐야. 어딨어. 됐구나. 아, 아니, 내가 왜 얼어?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어.
저기요, 백, 백 램 넘으시는 거 맞으시죠?
아니, 저 랜덤 돌렸어요.
랜덤 돌리지 마세요. 그렇게 자존심 상하기 싫으시면.
아, 저 랜덤 돌렸는데, 이미. 저 활 나왔어요.
한 대도 안 맞아버리고. 오, 카타나, 카타나?
카타나 쓰면서, 카타나 쓰면서. 응. 아, 잠만! 아니!
오토가 사기라니까, 이래서.
아, 나도 오토인데. 야, 너가 그걸 어떻게 쓰는지 보여줄게. 너가 이 좋은 무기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여줄게. 내가 오토, 오토다, 난.
아니, 이런?
내가 이게, 이게 나다.
와, 점사?
이게 나다, 이게.
이제 안 받는다.
플레로 체력 갖고 화염병으로 이 차 공격. 아, 근데 flare gun 이게 스킬부터가 달라져서 이제 강해. 강해 보여. 실제로 강하진 않지만. 착각. 야, 버스킷이, 버스킷 라이플이 이렇게 사기였다니까?
아니, 물에 들어갔는데 왜 불이 안 꺼져, 신기하는 게? 이건 현실이 아니야!
<laughs> 현실이 아니지, 게임이잖아. 아, 그리고 너가 어차피 잃고 있잖아. 아, 내가 습관적으로
연막, 연막이 필요하다.
물에다가 하면은 없어질 텐데, 뭐. 이게. 잠깐만. 아, 여기다가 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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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 뒤쪽, 뒤쪽! 야! 와!
아니, 아, 카타나 썼는데? 아, 샷건, 샷건은 이거 붙으면 안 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난 방어용으로 가겠어, 공격. 저기.
왜 안 맞아? 아, 맞았구나.
난 연막이 있으니까 괜찮아.
어? 아, 저 연막을 들었구나. 그럼 flare 안 써? 저기 있구나. 나 어디다 써, 어디다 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 사람, 이 사람.
야, 활 한 번도 안 당기고 그냥 오토로 이겼네.
야. 너가, 너가 얼마나 이상하게 쓰고 있는지 보여줄게, 바로.
어, 잠깐, 엘피를 왜 들었지, 내가? 잠깐만.
엘피지를, 알피지를, 아, 아, 연막은 그냥 계속 뜨네. 나 오토야, 나 오토야, 나, 나도 오토야, 나도 오토야, 나도 오토야.
야, 리볼버.
하나, 둘, 셋. 나도 오토라고, 나도, 나도, 나도.
그 재밌어?
응, 매우 재밌어.
매우 안 재밌어.
음, 칠 데미지가 입혔네.
매우 노잼.
칠 점 오 데미지.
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연막, 연, 연막 좀 깔아줄래? 연막을 좀 깔아줄래?
어, 연막 안 썼어.
연막을 안 들었어? 그럼 죽어야지. 하나, 둘, 셋, 뿅! 급사 어때? 긴장되지, 이제?
어, 잠깐만, 연막 깔아!
연막 들었어? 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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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었네, 연막? 긴장되지, 이제? 싸니까. 왜 안 맞아, 이거? 그렇지.
야, 핵 썼잖아, 너.
왜? 뭔 소리야, 핵을 어떻게 써. 아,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사람과 벌비가 영상을 끝냅니다.